아, 네, 이 작품을 연습할 때 굉장히 더웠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벌써 이렇게 날씨가 오늘 또 첫눈이 내렸죠. 네, 눈이 올 때는 너무 좋았는데 이게 극장 오는 길이 이게 힘들더라고요. 저희 집 가는 길에 언덕이 많아가지고 <laughs> 많이 미끄러지고 막 그랬는데, 아, 그만큼 또, 아, 이렇게 하늘이 또 축복을 해주시는구나, 또 이렇게 고생했다고. 그래서 감사한 마음으로 눈을, 네, 받았습니다. 네. 네, 삼 개월 동안 어, 예전에 초연했던 형들이 그리고 동생이 잘 했다고 해서 이렇게, 아, 이 배니싱 많이 사랑해 주시는구나, 이번에도 아, 나 때문에 망하지 않게 잘 열심히 해야겠다. 근데 이렇게 많이 사랑해 주실 줄은 솔직히 말하면 생각을 이렇게 많이 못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며칠, 몇 주 전부터 계속 이렇게 많이 이렇게 꽉꽉 채워주시고 매번 공연 끝날 때마다 배우들 힘내라고 이렇게 항상 기립해서 박수도 크게 쳐주시고, 아, 요즘에 드는 생각은 제가 이렇게 사랑을 받아도 되나 싶을 정도로 너무 감사하고, 제가 받은 만큼, 어, 더 건강한 마음으로, 어, 많은 사람, 주변 사람들에게 그리고 또 앞으로 찾아뵈는 극에도 더 책임감을 가지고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 어, 오늘 제 공연은 끝이 났지만 아직 배니싱 공연은 끝이 나지 않았으니까 네, 끝날 때까지 많은 응원 주시면 굉장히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응원 많이 해주셔가지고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